Hola, ¿cómo estás? Soy Alex. 네, 안녕하세요. 알렉스입니다. 알렉스와 함께 공부하는 스페인 시간인데요. 오늘은 유튜브 짤 중에 겉친구에 대한 정의가 있길래 한번 옮겨봤습니다. 저도 사람을 그렇게 살갑게 이렇게 친하게 금방 친해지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예, 약간 경계하는 류의 인간입니다. 저는 처음에 딱 만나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나에게 혹시 해를 끼치지는 건 아닌가 이렇게 경계하는 사람이고요. 그리고 상대방도 저를 그렇게 경계하는 사람, 경계한다 그러면 저는 오히려 그 사람을 더 신뢰합니다. 그런 사람을. 예, 처음부터 굉장히 친한 척하고 살갑게 하면 아, 얘 좀 뭔가 의도가 있지 않나라는 의심을 하거든요. 예, 근데 그렇게 여기선 정의하는 거는 이렇게 처음에 갑자기 너무 친한 척하고, 예, 살갑게 아주 친한 친구, 뭐 어떻게 보면은 사회적인 사람이라고도 우리가 평가하기도 하는데 그런 사람에 대한 정의를 내린 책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소개해 주는 겁니다.
이런 행동을 보이면 알 수 있다는데요.
In the Laws of Human Nature, I talk about the phenomenon of envy. Very, very powerful human trait. In hunter-gatherer societies, facing envy, you could be murdered for it. The thing that we don't realize, though, we all feel small degrees of envy. I call it passive envy, but active envy, people act on it. They sabotage you in some way. Frenemies are the classic scenario. They think that you have success that you don't necessarily deserve. You have what they want. Somebody who feels envious of you ends up befriending you, and they charm you. And then lo and behold, you start noticing all kinds of behavior that's very ugly. They start saying comments that get under your skin, that make you feel insecure. But because they're your friend, your first instinct is to blame yourself. And one common sign of a frenemy, they're in a rush to be your friend. Normally, we like to take it a little bit slow, but the person who feels envy is like, I love you, you're fantastic, I want to be your friend, we got to hang out. That's a sign that something else is going on. That's not natural.
겉친구, 이런 행동
예, 그건 자연스러운 게 아니라는 거죠. 네. 이제 저같이 저처럼 혹시 이제 다른 곳으로 여행을 자주 가시는 분들은 여행을 하다 보면은 여러 부류의 사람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렇게 저한테 처음 보는 다른 나라 사람, 다른 인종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친하게 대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를 사실은 이걸 과연 순수하게 받아들여야 될 것인지 아니면은 이런 여기서 말하는 표현하는 혹시 겉친구가 아닌지 나에게 뭔가를 질투심을 가지고 나에게 해를 끼치려고 하는 사람이 아닌지, 예, 그러한 사실은 그러한 생각을 걸러들어야 필터링을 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제 생각엔 그거를 잘 고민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만약에 위험이라는 거는 한순간에 닥쳐버리면은 돌이킬 수 없잖아요. 그 확률이 굉장히 낮더라도 0.01%라도 나한테 닥치면은 100이 되는 것처럼, 예, 사전에 그러한 위험은 방지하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좀 지나치게 나에게 친절하거나 지나치게 나를 살갑게 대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일단은 경계를 하고 또 시간을 두면서 주고 두고 보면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을 파악하면서 친해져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런 의미에서 제가 한번 보여드렸고요. 여러분 혹시 제가 앞으로 100년을 더 살겠다고 얘기하면서 이제 끊는다? 줄인 게 설탕이 있어요. 설탕이 주는 맛의 마력은 진짜 어떻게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설탕이 이게 밥 말고 그러니까 식사 이외에 시간에 나이를 들면서 많이 먹는 게 땡겨요. 그러면 이제 그걸 대체하기 위해서 저는 이제 너트를 이제 너트 이제 호두 같은 너트를 사다 놓고 과일을 주로 먹는데 그 양이 좀 많아요. <laughs> 먹는 게. 그래서 제가 그게 간혹 가다가 한 수요일, 토요일 날 쇼핑을 하는데 한 수요일이나 목요일쯤 끝나면은 그 설탕에 대한 단맛에 대한 그 금단 현상이 있습니다. 예, 막 여기저기 집을 막 뒤져요. 뭐 맛있는 게 없나. 예. 그리고 이제 설탕을 대체하는 그 식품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스타비아 같은 걸 제가 사다 놨는데 안 먹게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맛이 달라요. 단맛이. 예, 설탕이 주는 그 단맛하고 그 설탕을 대체하는 그 단맛, 대체하는 그 물질들의 단맛이 설탕 맛을 따라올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미 제 입맛이 설탕에 길들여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설탕이 주는 이 마력은, 그래서 그 애완견, 애완동물들도 과자나 이 아이스크림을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맛은, 설탕에 대한 맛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봤더니 설탕 가격이 보시면은 최근 한 3년? 보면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COVID 이후로 설탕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많이 쓴다는 얘기죠. 몇 배가 오른 거죠? 벌써 한 2배 이상 올랐어요. 그죠? 정제 설탕 이 가격이 그만큼 음식에 많이 넣는다는 얘기겠죠. 예, 설탕이 사실은 제 생각에는, 제 생각이 아니라 과학자들이 적절한 양을 먹으면 괜찮은데 우리가 많이 먹기 때문에 특히 정제 설탕 같은 경우에는 빨리 우리 피 속으로 당이 되기 때문에 우리 몸에 흡수돼서 피 속에 이제 당으로 흘러다니기 때문에 나쁘다는 거죠. 양이 많기 때문에 많이 먹어서 지나치게 섭취로. 그래서 그 섭취량을 줄이라는 건데 우리가 의식하든 무의식하든 간에 우리 음식 중에는 상당 부분 설탕이 들어있어서 의식적으로 줄여야지 이제 일반적인 수준의 설탕 섭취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설탕의 마법은, 맛의 마법은 진짜 하나님이 신이 내려준 선물인데 거기에 따른 선물에 대한 그 악마의 선물이죠. 예. 대신에 건강을 팔아야 되는, 맛을 위해서 건강을 희생시켜야 되는 그런 맛입니다. 예, 미국에는 이 <clears throat> 밀가루 음식도 많지만 그 과자도 많고요. 설탕 범벅이 케이크 같은 경우에는 단맛이 상상을 초월합니다. 예, 미국 케이크 먹다가 케이크나 이 빵을 먹다가 한국 걸 먹으면 단맛이 확실히 적어요. 예, 그만큼 미국은 설탕이 많고요. 그리고 음료수에도 설탕이 많죠. 그래서 노화가 미국 사람들이 그래서 백인이나 흑인들이 이 노화가 빠르고 그리고 성인병도 많이 걸리고요. 거기에 따른 정부 예산의 지출도 많다고 하네요. 그런데 이제 그 저임금, 저소득층에 대한 그런 여러 가지 benefit이 중에 가장 큰 것이 복지 혜택 중 가장 큰 것이 바로 의료 지원인데 여기서 이제 메디케이드라고 불러요. 네, 그거를 트럼프가 이제 깎였다 그랬죠. 근데 일면 이해는 돼요. 그게 너무 사실은 그렇게 건강을 악화시키는 주범들은 식품회사들인데 그거를 국민의 세금으로 이익은 그 회사들이 다 가져가고, 예, 그것에 대한 지출은 국민 세금으로 메꿔야 된다는 것이, 예, 좀 말이 안 된다는 측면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와 함께 두오링고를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Un fin de semana en casa de Bea.
예, un fin de semana, fin de는 fin은 마지막이고 semana는 주니까 주말이죠. Un fin de 어느 주말 베아네 집에서 이런 거네요. 제목이 Un fin de semana en casa de Bea.
Álvaro se va a quedar en casa de su novia, Bea, durante el fin de semana.
네, 이 사실은 이게 이제 굉장히 어려운 건데 제 수준에도 그래도 도전을 하는 거죠. 예, 알바로는 se va, 이 se가 이제 문법적으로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se va, 이 se가 왜 붙는지 모르겠어요. 알바로 se va, va는 is going to죠. Quedar는 stay, en casa, 집에 머물려고 합니다. De su novia Bea, 베아네 집에서 머물 것입니다. Durante el fin de semana, 주말 내내.
네, 알바로하고 novia, 아니 알바로하고 베아는 커플인가 봐요. 아, 남친 여친.
Es la primera vez que me quedo en tu casa. ¡Qué emocionante!
봐야겠어요. Es la primera vez que me queda en tu casa. 너네 집에 내가 머무른다? 내가 머무르면 첫 번째, 아, LSS es la primera vez는 첫 first time이라는 거죠. The first time. 아, 이것이 it's the first time. 이거 처음이야. 내가 너희 집에 머무는 건 처음이다. Qué emocionante. 오, 이거 흥분되는데 이런 거네요. 기분이 막 exciting한데.
Sí, va a ser un fin de semana muy divertido.
Va fin de semana muy divertido 그랬죠. 네, sí, va a ser 우리는 있을 거야. 주말 내내 muy muy divertido 매우 재밌는 주말을 보낼 거야 이런 거 같아요. 뜻이.
Voy a conocer muchas cosas sobre ti. Será como vivir juntos.
Será vivir juntos. 우리 함께 사는 뭐 이런 거네요. Voy a conocer muchas cosas. Voy a는 나는 뭐뭐 할 거라는 거죠. I'm going to conocer muchas cosas. 많은 것을 뭐 발견하다는 건가? 많은 것을 배운다. 이건 알아간다. 나는 많은 것을 배울 거다. Sobre ti 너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알고 싶다. 뭐 알게 될 것이라는 거죠. Será como vivir juntos. Será가 뭐지? I will be 미래형이네요. Será가 I will be como como는 how죠. How live together. 어떻게 같이 사는지에 대해서 나는 알게 될 것 같다. 이거네요. 그죠? Será como vivir juntos. 우리가 함께 사는 것이 어떤 건지 알게 될 것 같다.
¿Qué? No, no estoy lista para vivir contigo.
Lista para vivir contigo 이렇게 했죠. 네. Que 뭐라고? No, no estoy. 나는 listo는 기다리라는 거죠. 나는 기대하다, 기다리다. 기다리지 않을 거야. Para vivir contigo. 너랑 사는 것에 대해서 살기 위해서 사는 것은 전혀 생각하지 않다 이런 얘기네요. 그죠? I'm not ready네요. I'm not ready. I'm not ready to live together, live with you. 너랑 사는 것을 전혀 준비되어 있지 않아요. 않아.
Está bien, Bea. Era solo una broma.
Está bien, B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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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stá bien, it's okay, 그죠? It's okay, Bea. Era solo una broma. Broma가 뭐지? Joke. Just a joke라는 거야. Just kidding이다. It's just a kidding. It was just kidding. 영어로 하면은 예, era solo una broma. 아, 농담이었어.
Oye, ¿puedo dormir del lado izquierdo de la cama?
De la cama. 침대인데.
Oye, oye는 보다는 건가? 봐라. Hey 이런 거네. Oye. <laughs> Hey. Puedo dormir. 아, 나는 잘 수 있니? Del lado izquierdo de la cama. 너 침대에 izquierdo는 왼쪽이죠. 왼쪽 편에 자도 괜찮겠냐?
Yo normalmente duermo de ese lado, pero está bien.
Yo normalmente 나는 보통 I'm usually, I'm normally duermo de ese lado 그쪽에다가서 난 자는데 그러나 it's okay, 괜찮다. 너 자라 이거죠. Pero está bien.
¿Puedo cerrar las cortinas?
Puedo cerrar las cortinas? 네. Cerrar 닫다는 거죠. Las cortinas가 뭐지? 커튼이네. <laughs> Las cortinas를 커튼을 닫아도 될까? 이런 거네요.
La luz del sol siempre me despierta.
Despierta. 태양이 뭐 despierta. Despierta. Despierta 뭐죠? 아, 깨운다. 아, la luz del sol 햇빛이 siempre 항상 나를 깨운다. 햇빛 때문에 잠을 못 잔다 그런 뜻이네요. 그죠? La luz del sol siempre me despierta.
Está bien, pero yo siempre me despierto al amanecer.
Yo siempre me despierto al amanecer. Amanecer가 뭐지? Sunrise. 햇빛을 보면서 이렇게 일어난다 이런 거죠. Está bien, it's okay. 그래, 그렇게 해라 이거죠. Pero 그러나 yo siempre 나는 항상 햇빛을 보면서 일어난다. Wake up 한다. Despierto.
¿Y puedes quitar esa pintura de la pared, por favor?
Pintura 그림을 말하나? Y puedo quitar esa pintura 저 그림이죠. De la pared, pared가 벽인가? 네, 벽에 있는 저 그림을 quitar, take off, 떼내다니요. Quitar. 저 그림을 떼내도 되겠어? Por favor 부탁이야. 이런 거죠. 벽에 붙어있는 저 그림 좀 떼도 되겠냐? 부탁이다. 이런 거네요. Y puedes quitar esa pintura de la pared por favor.
¿Por qué? Me encanta. La pintó mi prima.
Porque 왜? Me encanta. 내가 좋아하는 건데. La pintó는 그 그림이죠. 아, painted, 아, 그렸다. 그것을 그렸다네요. 누군지 모르겠는데 mi prima. Prima면 내 사촌, 그 사촌, 여자 사촌이죠. 내 사촌이 그것을 그렸다 이거네요. La pintó mi prima.
Me da un poco de miedo. No voy a poder dormir.
Me da un poco de miedo. 슬프단가? Scare, 겁난다. 아, 약간 un poco de miedo. 그것을 scare 겁난다. 저것은 나에게 겁을 주고 있어. 나에게 준다는 거죠. 대안은 나에게 준다. Un poco 약간의 겁을 준다. No voy a poder dormir. 나 잘 수가 없을 것 같아.
Ay, está bien.
Ay, it's okay. 알았다.
Bea quita la pintura de la pared.
예, Bea quita, quita는 떼라 그랬죠. La pintura 그 그림을 a la pared 그 벽에서 띄었습니다.
Ah, olvidé traer mi cepillo de dientes. ¿Puedo usar el tuyo?
예, oh, olvidé, olvidé는 까먹다는 거죠. I forgot, 까먹었어요. Traer mi cepillo de dientes. Cepillo de dientes는 칫솔이죠. 내 칫솔을 가져오는 걸 깜빡했네. 예, I, O, R, olvidé traer mi cepillo de dientes. Puedo usar el tuyo? 네 거를 좀 써도 되겠냐 이거죠. Can I use yours?
¿Mi cepillo de dientes? Por supuesto que no.
Mi cepillo de dientes, 내 칫솔을 por 이거는 of course죠. Por supuesto, of course que no, of course not, 안 되지.
<laughs> Estoy aprendiendo muchas cosas sobre ti.
하하. Estoy aprendiendo. 나는 공부하고 있다. Muchas 많은 것들을 sobre ti 너에 대해서 너에 대해서 많은 것을 학습하고 있네. 그런 거네요. I'm learning a lot of things about you. 영어로 하면 그렇죠.
Sí, y yo creo que es mejor si te quedas en un hotel.
Sí, 그래. 그리고 나는 그래 내 생각에는 es mejor 뭐뭐 하는 편이 더 낫다는 거죠. Mejor 뭐뭐 하는 게 아니야. 너 호텔에서 자는 게 낫다는 거죠. 아닌가? Si te queda, si te quedas en un hotel. 너는 호텔에서 머무르는 게 낫겠다. 그러니까 나가라는 가라는 거죠. 네. 싸웠네요. 그죠? 너무 요구사항이 많아서. Wall, 벽은 pared, sleep, 잠자다는 dormir, sun은 sol, weekend는 fin de semana, 칫솔은 cepillo de dientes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Chao, gracias.